용이 승천하지 못하고 이무기가 되던 날, 궁궐에서 죽은 여인이 여리의 엄마라는 것 눈치채셨나요? 중년의 연애집사입니다. 오늘은 드라마 귀궁 속 아직 공개되지 않은 과거의 인연과 사건, 그리고 여리와 강철 사이에 숨겨진 관계를 조심스럽게 풀어보겠습니다. 하늘로 승천하던 용이 한 아이의 눈에 비치며 세상으로 떨어집니다. 용의 승천을 막은 아이. 그 아이는 단순한 존재가 아닐 겁니다. 귀궁 안에서 아직 그 실체가 드러나지 않았지만 어쩌면 이미 등장했는지도 모르죠. 누굴 떠올리셨나요? 그 아이 이미 등장했을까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제 추측도 슬쩍 공유해 보겠습니다. 용이 승천하지 못하던 그 순간 궁 안에서는 한 여인이 죽임을 당합니다. 여리는 어머니를 잃었고 그 사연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여리의 외할머니는 여리에게 왕실의 보물 경귀석을 건넵니다. 경귀석은 왕실에서만 쓰이는 특별한 보석. 평범한 무녀가 가질 수 없는 물건이죠. 또한 왕은 경귀석으로 만든 안경을 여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여리의 어머니는 궁궐에 있던 인물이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궁의 최장인이었을 수도 있고 더 큰 비밀을 지닌 존재였을지도 모릅니다. 만약 그날 궁 안에서 귀신이 난동을 부려 여리의 어머니가 죽고 그것이 용의 승천을 막은 거라면 그 귀신은 여리와 강철이 함께 맞서야 할 공통의 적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의 여리는 강철을 깊이 원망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삶을 망가뜨리고 가족까지 빼앗은 존재라 믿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만약에 승천을 막은 아이가 여리였고 그녀는 아직 그 사실을 모른다면 피해자인 줄 알았던 여리가 사실은 가해자였던 셈이죠. 그 사실을 알게 된다면 그녀는 죄책감과 혼란에 휩싸일 겁니다.
미워해야 할 존재가 아니라 자신 때문에 남겨진 존재라는 걸 알게 된다면 여리는 망치로 얻어맞은 기분일 겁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파트 이어갑니다. 팔척귀. 그리고 그보다 더 깊고 오래된 원한의 기운이 드라마 곳곳에서 감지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서로를 미워하는 여리와 강철. 하지만 위기의 순간마다 둘은 서로를 지키고 있습니다. 결국 그들은 함께 싸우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된다면 귀궁은 단순한 퇴마물이 아니라 죄책감과 오해, 그리고 용서의 이야기가 될 겁니다. 강철은 승천하지 못했습니다. 그건 여리 때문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여리는 아직 그걸 모릅니다. 하지만 언젠가 알게 된다면 그녀의 미움은 연민으로 바뀌고 그의 존재는 동료가 될지도 모릅니다. 그녀의 마음뿐 아니라 귀신의 마음까지 읽어주는 집사. 중년의 연애 집사였습니다.